집에 먹을 건 없고 나가기는 싫고 이상한 컨비네이션이지만 미역하고 미역 초무침하고 계란 후라이 만들어 먹으려고요. 아, 미역은 너무 많이 삶았나 봐요. 여기에다가 고추 장아찌 국물 드레싱처럼 부을 거예요. 한 3배 정도 불어놨어요.
Do work, Melanie. I'm the CEO of this house. It was the first vote. I'm telling you.
맛있겠다.
응? 포일 무거워. 솥뚜껑.
그래야 단풍나무 지고 막 그랬잖아.
아니, 엄마.
겨울에?
완전 궁금해. 쓰레기통.
잘 달리대.
영상 찍고 있어.
좀 많이
그러게.
진짜 아니야.
같이 어디다 치워 먹을래? 너무 맛있다.
이 한쪽도 안 돼.
잘
넘어가는 거야? 넘어가다 보면 이쪽에 땅은 벽에 있고 조금 더 넣은 철통을 넘어서
성공해.
알게 되게
응?
너무 잘해.
응.
알려주니까
녹두인가?
응?
녹두?
모르면 난자
된장찌개 해줄게.
이게 걸어놔야 돼.
근데 <clears throat> 남의 좀 모자란 사람.
모자란 사람은?
어머니도 세 군데가 있나 봐. 모임이. 오랜만에 뵈니까 오랜만에.
누가 누군지
그래요? 기성이 형 몰라요?
응, 몰라. 됐는데 늙으니까 누가 누군지 몰라. 큰아들인지.
아니, 커가니까 형이랑 비슷해.
가만히
여기 갈비까지 있으면 너무 많아서 배불러서 못 먹어.